애니메이션 단다단, 단순한 애니가 아니다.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와 교훈 파헤치기. 애니메이션 다다단이 단순한 코믹 액션물을 넘어 현대 사회에 던지는 깊이 있는 메시지와 교훈을 심층 분석합니다. 기괴한 설정 속에 숨겨진 청소년의 성장통, 사회 비판, 그리고 독특한 연출이 어떻게 시청자에게 신선한 충격과 생각할 거리를 제공하는지 파헤쳐봅니다. 다다단, 대체 어떤 애니메이션인가요? 이 작품은 처음 봤을 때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독특하고 기상천외한 전개로 저를 사로잡았어요. 외계인과 요괴가 난무하는 세상에서 소심한 오컬트 마니아, 오컬트 꿈돌이 오카룬 타카쿠라 켄과 자신만만하지만 사실은 겁쟁이 소녀 아야세 모모가 기묘한 인연으로 엮이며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단순히 외계인과 요괴를 물리치는 액션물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다다단은 그로테스크한 비주얼과 거침없는 개그 속의 10대들의 성장통, 사회에 대한 날카로운 풍자, 그리고 인간 본연의 욕망과 두려움까지 녹여낸 작품이에요. 기괴함 속에 숨겨진 사회 비판과 메시지. 다다단이 단순한 애니를 넘어선다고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기발한 설정과 연출 속에 숨겨진 묵직한 메시지들 때문이에요. 겉보기엔 코믹하고 정신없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 사회의 여러 단면을 꼬집는 은유적인 장치들이 가득하답니다. 1. 현대인의 고독과 외로움. 주인공 오카룬과 모모는 둘 다 어딘가 주류에서 벗어나 있는 인물들이에요. 오카룬은 오컬트 마니아라는 이유로 따돌림당하고 모모는 겉으로 강한 척하지만 내면에는 불안감을 안고 있죠. 이들은 각자 다른 이유로 고립감을 느끼고 방황합니다. 다다단은 이런 두 인물이 서로를 이해하고 연대하며 점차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겪는 고독과 외로움에 대한 공감과 위로를 건넵니다. 다다단은 그런 감정들을 외계인과 요괴라는 초자연적인 존재를 통해 시각화하고 궁극적으로는 사람 간의 진정한 연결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야기합니다. 2. 물질주의와 소비사회에 대한 풍자. 작품 속에는 돈이나 물질적인 가치에 집착하는 빌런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해를 끼치기도 하죠. 이는 현대사회의 과도한 물질주의와 무분별한 소비 행태에 대한 비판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눈앞의 이득만을 좇다가 결국 더 큰 위험에 빠지는 캐릭터들을 보며 우리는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다다단은 단순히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을 넘어 주인공들이 서로 협력하고 희생하는 모습을 통해 물질적 가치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적인 유대와 사랑이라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합니다. 캐릭터들의 성장과 연대의 가치. 다다단은 외계인과 요괴라는 자극적인 소재를 사용하지만 그 중심에는 언제나 캐릭터들의 성장 드라마가 자리 잡고 있어요. 특히 오카룬과 모모의 관계 변화는 이 작품의 핵심적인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1. 서로에게 의지하며 성장하는 주인공들. 처음에는 서로를 불신하고 투닥거리던 오카룬과 모모는 수많은 위험을 함께 헤쳐나가며 점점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오카룬은 모모를 통해 용기를 얻고 모모는 오카룬의 순수함에 위로를 받죠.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하는 건강한 동반자 관계를 보여줍니다. 2. 내면의 두려움에 맞서는 용기.
등장인물들은 각자 내면의 깊은 두려움과 트라우마를 안고 있습니다. 모모는 어린 시절의 상처 때문에 겁이 많으면서도 강한 척하고, 오카루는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이들에게서 받는 상처가 있죠. 하지만 이들은 괴물들과 싸우면서 자신들의 나약함과 두려움을 직면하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용기를 발견합니다. 독특한 연출과 장르 혼합의 미학. 다다단은 단순한 스토리텔링을 넘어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인상적인 작품이에요. 만화적 연출과 역동적인 액션 시퀀스는 독자들의 눈을 즐겁게 하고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시도는 이 작품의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기여하죠. 공포, 코미디, 로맨스, 액션, SF 등 다양한 장르가 뒤섞여 있지만 이 모든 요소들이 어색함 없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워요. 요괴의 기괴함이 주는 공포는 예측 불가능한 코미디로 완화되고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로맨스는 등장인물들의 감정선에 깊이를 더하죠. 글을 마치며 다다단 왜 지금 봐야 할까? 우리가 다다단을 다시 주목해야 할 이유는 분명합니다. 단순히 자극적인 요소로 가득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개인의 성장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작품이기 때문이죠. 다다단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단순한 흥미 위주의 작품이 아니라 우리 사회와 개인에게 던지는 의미심장한 메시지와 교훈이 담겨 있다는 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기괴하고 예측 불가능한 전개 속에서도 빛나는 인간적인 매력과 성장. 스토리는 2025년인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울림을 줍니다.